어이구, 잘하네. 어떻게 먹어? 아이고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
깨지.
카레? 대현아, 뭐 하고 있어? 어, 똥똥 싸고 있어.
따따따따따.
어, 똥똥 다 쌌으면 말해. 대현아, 밥 많이 먹었어? 배 보여줘. 싫어요? <laughs> 어머나, 어떡하지, 대현아? 밥을 얼마나 먹었어, 오늘? 진짜 많이 먹었는데 지금 또 먹고 있지? <laughs> 잘하네? 뭐예요, 지금? 여기 공? 대현이 지금 뭐 하고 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안 돼요. 위험해요.